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추와 함께 인사드려요. 저희 집 농사 지은 거 고추 자랑 한번 시키려고요. 고추 상한 부분을 잘라내고 커터기에 갈아서 사용하려고요. 조금만 상해도 여기 구멍 있죠? 이게 반 정도는 완전히 허옇게 희나리로 돼요. 고추가. 여기도. 갈아볼게요. 커터기에 갈기 좋은 크기 한 2cm에서 3cm 정도로 자르면 되겠죠? 고추씨도 다 사용을 했고요. 고추가 좀 크게 크게 보일 정도로 저는 갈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지퍼팩 작은 거 선택을 했어요. 여기에다가 사용할 만큼 저는 한 4-5숟가락 공기를 빼주시고 이렇게 납작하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사용하면 참 좋아요. 고추 손질을 이렇게 하고 나니까 마음이 뿌듯해요. 고추 심으셨다면 텃밭에 몇 포기 심은 것도 말리기 사실은 어렵잖아요. 몇 포기 심으신 거 이렇게 빨갛게 익은 후에 이렇게 몇 봉투 해놔도 한 번씩 김치 담아서 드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고추 손질하면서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